타운즈빌 진짜 열대지방 도시 같은데 이뻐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열대지방을 생각하면 보통 동남아 같은 그런 감성을 생각하잖아요. 동남아 건물이나 건, 동남아 문화 양식이나. 근데 진짜 동남아 웨더에 서양 건축 양식이 있으니까 좀 어, 새로운, 그런 새로운 도시입니다.
새로워, 새로운 도시야.
새로운 동네예요. 그리고 마스크 졸라 답답해. 어. <laughs> 야, 한국 사람들 이거 한 이 년 넘게 쓰고 있었던 거 생각하면은 어떻게 쓰고 다닌 거야? 나 이거 한 삼 일째 쓰고 있는데 너무 답답하거든요, 저는. 보이시죠? 이렇게 이 길로 쭉 이어지는 게 main road입니다. Main road. 이 road가 뒤쪽으로 하버로 이어져요. 하버로. 저희 이제 마그네틱 아일랜드 들어갔던 배 타는 곳이죠. 거기로 이어집니다. 근데 여기도 코로나 여파가 역시나 있는 게 상가들이 많이 닫았어요. 상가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거의 진짜 메인 상가인데 다 그냥 다 닫았어요. 다 닫았어. 타운스빌 메인 상권입니다.
진짜 예쁘다.
저희 오늘 하루 묵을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 저 앞에 보이네요. 게스트하우스. 오늘 여기서 타운즈빌에서 하루 보내고 지금 차 수리 맡겼으니까 오늘 연락 받았거든요. 아마 오늘이나 내일 완료될 거예요. 그래서 차 가지고 이제 케언즈까지 캠핑 떠나겠습니다. 귀엽네. 귀여운 게스트하우스.
지금 타운즈빌에 있는 시빅 게스트하우스에 들어왔는데 점심시간인가 봐요. 아무도 없습니다.
아, 나 게스트하우스 자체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애기재기하네. 애기재기하죠? 어디 가셨어 지금. 기다리겠습니다. 체크인까지. 그 마룻바닥이 나 초등학교 때 학교 마룻바닥 같아. 오랜만에 보는 마룻바닥이다.
네, 안 돼.
요 근처에 한식당이 있다고 해서 한식 먹으러 갑니다. 아, 요 며칠 또 서양식 먹었다고 또 한식이 위에서 한식을 부르짖네요. 부르짖어. <laughs> 여기 아케이드인데 되게 귀엽다. 매장들이 다 이쁘다. 저 한식 먹으러 여기 왔습니다.
음, 우와, 이거 되게 귀엽다. 어, 설렌다, 설레. 너무 되게 좋다, 여기. 음, 짬뽕인데 면을 안 넣어주고요. 짬뽕 밥으로 팔아요. 어, 제육이 나왔습니다.
근데 빛깔부터 맛있어 보여, 그지? 어때? 어때? 설명 좀.
맛있어. 딴 거 다 필요 없고 김치랑 흰쌀밥만 있어. 밥을 너무 맛있게 먹어서 순삭해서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리고 지금 우럴쌤 과일 좀 사러, 저녁에 먹을 과일 좀 사러 왔습니다. 우유랑 좀 사야겠어. 우유도. 우유랑 요거트 이런 것 좀. 역시 낙농업 강국 호주. 요거트 브랜드만 진짜 몇 개야 도대체. 오늘은 호주 오지로 캠핑을 떠납니다. 제가 여기 backpacker 직원한테 왜 여기 마스크 쓰냐고 물어봤더니 아, 이유를 말해주더라고요. 일주일 좀 넘게 전에 이제 타운즈빌에서 코로나 한 명 케이스가 발견이 됐대요. 브리즈번에서 이제 온 한 남성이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마스크 계엄령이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주간 마스크 착용하기로 해서 어 지금 타운즈빌 이 구역에서는, 지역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해야 돼요. 근데 그 뒤로는 코로나 케이스가 한 명도 없어서 아마 이거 이 주 뒤에는 바로 풀릴 겁니다. 지금 일주일 지났으니까 일주일 남았죠, 마스크. 어, 근데 날이 너무 더워요. 날이 너무 더워. 아침부터 너무 덥지 않냐, 루지야?
응, 근데 블루베리 맛있어.
나 안 먹어. 그리고 저희 차가 정확히 어떻게 된 거냐면 엔진 오일이 그 엔진 넣어주는 파이프가 끊어졌대요. 두 개가 다. 제가 차를 잘 모르기 때문에 메케, 메카닉이 해준 말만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건데, 이제 그래서 엑셀을 밟을 때 차가 앞으로 안 나간 거예요. 엔, 오일이 주입이 안 돼서. 이제 그거 고치는데 육백육십 달러라고 이제 해서 진행시킬 거냐 물어봐서 진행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마그네틱 아일랜드 들어가 있는 동안 그 차를 다 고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와서 어제 타운즈빌에서 하루 묵고 이제 차 가지러 가는 겁니다. 운이 좋게도 모든 스케줄이 딱 맞아 떨어졌어요. 이유 없이 괜히 타운즈빌에 묵지 않아도 됐었고요. 아주 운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진짜 더 운이 좋았던 건 차가 이제 엔진이 이제 엑셀을 밟아도 차가 안 나가는 거예요.
그냥 아예 섰어.
어. 근데 이게 차가 저희가 이제 스시 먹으러, 스시 먹으러 이제 대형 마트를 갔는데 이제 그 마트 입구에 이제 mechanic이 있더라고요.
먹으러 갔다.
정비소가. 그래서 어, 저기 맡기고 갈까 생각하는데 그 앞에서 섰어, 차가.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바로 mechanic한테 거기서 맡기고 스시 먹고 택시 타고 마그네틱 아일랜드로 들어간 겁니다. 진짜 이게 뭐 애시당초 차가 고장난 게 운이 좋은 건 아니지만 진짜 길바닥에 섰거나, 저희가 원래 그 섬에 저희 차를 가지고 가려고 했었는데 섬에서 섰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끔찍합니까 이게. 진짜 기적처럼 그 mechanic 앞에서 섰습니다, 차가.
상상만 해도.
어, 상상만 해도 끔찍해. 길바닥에 섰을 거 생각하면. 그 tow 비용이랑 그 차 이제 끌고 가는 비용이 얼마나 비싼데요, 여기가. 진짜 이거 한 이것저것 다 합쳐서 천 달러 넘게 깨질 거 진짜 육백육십에 선방한 겁니다. 운이 좋아요, 운이 좋아. 저희가 mechanic 맡긴 곳이 쇼핑센터인데 거기가 여기서 차로 십일 분 거리예요. 택시를 찾아야 되는데 택시가 안 보여. 없어, 택시가. 어, 택시 기다리다가 여기 중고 매장, 호주 중고 매장 진짜 많-, 여기 유난히 많네. 근데 중고 매장이 비니스라고 유명한 중고 매장인데 어, 여기 시원해서 잠깐 들어왔거든요. 결국 찾지 못해서 어플로 작-, 찾고 있는 루질이 택시 탔습니다.
Down about everything to do with that pump for you.
예.
Now, what I've done too, um, also, sorry, the added bonus is you get a twenty-four thousand kilometre, two-year warranty on this pump and part as well.
예. 아,
That's Australia-wide. Any my car, there's two hundred and seventy-two of us now.
아니 마이카.
Any my car will sort the warranty out for you. So if you do get any issues with that pump,
예.
Yeah.
어, thank you.
give any, give any of us a call, we'll get it sorted out.
It's really good.
Yes, really. 어, 여기 진짜 친절해요, 여기. 진짜 완전 친절한 것 같아. 아, 그때 그 보행 그 할배, 그 할배 새끼 진짜 어쩐지 맨날 술 처먹고 고치고 그러느라고. 아, 관상이 뱀 같았어, 그 할배는. 아, 야, 이거 진짜 여기가 훨씬 낫네. 그러니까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 저 보행 마지막 영상에 보시면 차 한번 실려가잖아요. 거기에서 그 할배가 실어 가놓고 제대로 안 고쳤어. 그러니까 그 부분을 빼먹었대요. 근데 뭐 그 할아버지 이해되는 게, 이 미츠비시가 이런 parts를 더 이상 이 차 모델은 만들질 않는데요. 그래서 그 parts를 못 구했다고 그냥 펌프만 끼워놓고 그 고정하는 그 parts를 설치를 안 했대요, 차에다. 그래서 그냥 막 오일이 흐르고 있었대요. 흐르고 바닥에 이 사람이. 그래서 일단 뭐 이거 cable tie로 이 아저씨가 다 완전 해놓고 어차피 parts가 안 나오니까 다 cable tie나 이런 뭐 그런 부품들 껴가지고 다른 부품들 껴가지고 고정 완벽하게 시켜놨다고 하고, 이 여기가 이제 마이카가 프랜차이즈거든요. 그래서 이만 킬로 동안 또 문제 생기면 공짜로 어느 마이카나 가서 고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육백육십 달러 냈고, 아 그때 그 아저씨한테 헛돈 쓴 거예요. 근데 그 아저씨 그거 잠깐 대충 해놓은 걸로 뭐 몇 달 또 탔으니까, 뭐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러려니 해야죠. 어쩔 수 없죠. 근데 아무튼 여기서 되게 잘 고쳐주네요, 완벽하게. 그리고 이 일이 또 이렇게 cable tie가 좀 불안하긴 하니까 이 일이 또 생기면은 그때는 부품이 따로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whole 그 모듈을 전체 부품을 다 갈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생산하고 있다고 해서. 아무튼 저희 차 이렇게 다시 고쳤습니다. 다시 고쳤어요. 아.
저희 차를, 저희 차를 되찾았습니다. 후. 알레!
에이치케이!
크로스!